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21장 29절로 38절의 본문을 통하여 그날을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마지막 전날에, 마지막 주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재림의 시기에 일어날 징조에 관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을 비롯한 지금의 많은 신자들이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마지막 시기, 마지막 때 주님의 재림의 시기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마태복음 24장 36절의 그 시, 그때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때는 예수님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 영역 안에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때와 시기에 관하여서 이 무화과 나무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 31절에 보면요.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제1청취자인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메시아 왕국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메시아 나라로 가득 채워져 있었죠. 예수님께서 로마 세력을 쫓아내고 예루살렘의 메시아 왕국을 건설하여서 이 팔레스틴 지역뿐만 아니라 온 세계 열방을 통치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잘못된 조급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들의 메시아 관한 사상은, 메시아의 나라의 사상은 철저한 인본주의적인 것이었습니다. 정치적인 메시아의 왕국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세울 나라는 너희가 생각하는 그러한 물리적인 힘으로 얻는 것도 아니요, 정치적으로 쟁취하는 나라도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종말에 관하여 그 날에 대하여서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날을 준비하여 깨어있으라. 그날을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깨어서 준비하십시오.
오늘 본문 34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큰 사고를 당하는 거 보면요, 외부로부터 오는 문제점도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내부에 있습니다. 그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안일함입니다. 나태함입니다. 여러분, 체르노빌 폭발 사고를 알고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요, 안일함이었습니다. 신자의 바른 삶의 태도는 무엇일까요? 깨어있는 자가 신자의 바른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렇지도 않겠지. 평안할 거야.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나온 믿음인지 대단한 믿음이지요. 나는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 그 믿음 좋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요. 나태하지 않고 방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깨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시는 소망입니다. 우리는 느헤미야 시대에 성을 건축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방해하는 무리들이 호시탐탐 공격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태도를 가졌습니까? 느헤미야 4장 17절에 보면요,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다라고 했습니다. 한 손은 일을 하고요, 한 손은 병기를 잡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왼손은 병기를 잡았겠죠? 여러분, 오른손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손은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쪽은 공격을 대비하여 경계하고 있었고 반쪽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스스로 조심하여 깨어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환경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우리가 거하여 있는 위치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학생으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가장으로서, 부모로서, 자녀로서, 직장에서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그 자리를 사수하는 겁니다.
조심하지 않는 사람의 모습을 34절에 열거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이런 삶이 있다라면 여러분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자신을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 지고라고 했습니다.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 이 세 가지 사항은 사슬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방탕한 사람은요, 언제나 술에 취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탕하게 되죠. 물질을 탕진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가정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염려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또한 이 세 가지의 연결고리는 한 가지 공통 분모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정신적인 것입니다. 방탕이라는 것은요, 마음의 머리가 이리저리 뒤흔들리다라는 것이 방탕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시간을 또한 환경에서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방탕이 아니라 첫 번째, 내 머리가, 내 생각이 이리저리 흔들리다 보니까 방향을 잃은 채 술 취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방탕입니다. 술 취함은 무엇입니까? 제정신이 아닌 마음의 상태입니다. 생활의 염려는요, 마음이 두 개로 나뉘어진 혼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 이것은 다 정신적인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 외부로부터 오는 강한 압력으로 인하여 내 마음이 두 개로 나뉘어지는 것. 이게 바로 깨어있지 못한 사람의 태도입니다. 바른 정신으로 살지 못하니 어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지금의 시간을 깨어 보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스스로 조심하며 깨어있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합니까? 36절을 보십시오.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여러분, 깨어있으란 말은 이 새벽처럼 잠을 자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깨어서 나와서 예배드리라는 것, 그렇게 잠을 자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깨어있으라는 것은 육신의 잠이 아니요, 영혼의 잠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에 내가 묻혀서 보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맥아더 장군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투에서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있다. 그러나 경계에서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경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적으로부터 우리 군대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경계를 하는 사람은 나를 믿고 잠을 자고 있는 우리의 동료를 위해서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됩니다. 경계에 실패하면요, 나도 죽고요, 우리의 동료도 죽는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에 빠져 휘청거리며 살지 않도록 내 마음의 경계를 강화해야 됩니다. 나의 눈이 어디에 주시하고 있는가? 나의 시선과 나의 마음에 세상의 정욕에 빠져 있지는 않은가? 나의 눈을 여러분 점검하며 경계해야 됩니다. 왜요? 모든 것이 이 눈과 귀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나의 눈을 장악하면요, 내 마음이 장악되는 것입니다. 나의 귀가 장악되면요, 내 마음이 장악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들 여러분 책임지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듣고 있는 것 책임지셔야 됩니다. 상대방에게 말하지 마, 이게 아니에요. 상대방에게 말하지 마가 아니라 내 귀를 지키는 겁니다. 내 귀를 지금 장악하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믿음을 멀리한 채 세상의 이야기와 부정적인 이야기와 또한 악한 이야기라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빨리 탈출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귀를 지키는 겁니다. 어찌 가죽 장사 집에 가면서 내 옷에 더러운 냄새가 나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향수 집에 가면, 향수 가게에 가면 향수 냄새가 옷에 스며드는 것처럼 지금 내가 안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내 마음이 그렇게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의 눈과 귀를 지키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결코 우리의 의지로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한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하라. 단적으로 주님께서 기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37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여러분, 이곳 감람원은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자주 찾아가시던 곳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일을 감당하셨죠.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하나님께 여쭈어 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알기를 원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주님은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내 영혼이 쉼을 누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의 기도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특권을 부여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이 특권을 너무나도 잘 사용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 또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사수하십시오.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는 만큼 내 영혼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십시오. 무화과 나무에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이 오는 것을 아는 것처럼 처처의 난리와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고 기근과 재난과 핍박의 소리가 들려온다라면 주님께서 가까이 오실 날이, 주님께서 오실 날이 가까웠다라는 것을 알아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주위에 처처의 기근과 난리와 재난과 핍박의 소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제 하루를 보냈다면 주님 오시는 하루가 앞당겨졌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종말인 죽음도 하루 앞당겨진 것입니다. 언제 일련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날을 두려움과 염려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요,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안일함으로 시간을 보내지 마십시오. 깨어 계십시오. 기도하며 깨어 계십시오. 내 마음과 눈과 귀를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넘어지지 않도록 지키십시오. 덫에 걸리면 죽습니다. 덫은요, 정말 강한 힘입니다. 내 마음까지, 내 시간까지, 내 물질까지, 내 모든 힘까지 다 빼앗아갈 수 있는 힘을 세상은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지켜야 될 것은 여러분의 자리, 특별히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그냥 어떠한 그런 포지션을 지키란 말이 아닙니다. 이 장사의 잘됨을 지키란 말이 아니라 내 믿음입니다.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날이 도적같이 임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이유는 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깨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신랑을 맞이하여서 그 잔치, 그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깨어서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라면 우리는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영원한 영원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잠깐의 기쁨을 누리시겠습니까? 영원한 기쁨을 누리시겠습니까? 순간의 기쁨을 버리고 영원한 기쁨을 선택하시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십시오. 그 일을 위하여 오늘 깨어 계셔야 됩니다. 그날을 준비하십시오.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